네, 안녕하십니까. 영중면 주민자치회장 정수경입니다. 저희 영중면은요, 다들 아시겠지만 한반도의 딱 정중앙이에요. 남북 합쳐서 딱 중앙이고, 또 거기다가 포천시 중에서도 딱 정중앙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 만큼 이제 교통의 요충지죠. 그래서 예전에는 영평현이라 해서 그 굉장한 이제 그 행정의 중심 도시의 역할을 이제 하던 곳인데, 지금은 이제 많이 좀 이제 고속도로가 뚫리면서 많이 좀 이제 침체돼 있는 그 도시이기는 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주민자치에서는 요런 그 침체된 분위기를 좀 활성화시키고, 조금 사람들이 찾고, 관광객도 많이 다녀가는 그런 그 행복한 마을로 거듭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2024년 저희 주민자치의 활동은요, 이제 크게 이제 기본 사업이랑 또 이제 리빙랩 사업이랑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기본 사업은 이제 저희 행복마을 만들기 사업으로 지금 제가 인터뷰하고 있는 이 미소 광장의 그 캐릭터 벤치랑 그 다음에 무지개 다리 위에 이제 나비 조형물을 이제 설치한, 요게 이제 기본적인 행복마을 만들기 사업이고요. 그 외에도 38선 역사 체험길, 둘레길에 저희가 포토존 의자를 설치했고요. 그 외에도 그 다리에 꽃 난간에 그 꽃을 설치한 사업 등등, 우리가 마을을 좀 화사하고 행복한 마을로 하기 위한 기본적인 사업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또 저희 그 열린음악회도 했어요. 가을에 면민을 다 모아놓고 면민의 날 행사 체육대회도 하고, 또 저녁 때는 열린음악회를 하는 또 큰 마을 잔치를 또 했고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사업으로 볼 수 있고, 저희 이제 리빙랩 사업으로 이제 선정이 돼서 두 가지로 이제 두부 만들기 사업이랑 버려지는 자투리천을 활용한 리사이클링 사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자투리천을 이용한 리사이클링 사업은 많은 곳에서 이제 관심을 가져주고 계시고요. 저희 이제 그 마을의 양문 공단에 그 염색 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염색 공장에서 버려지는 천들이 엄청 많은데 이것을 저희가 마을 사업으로 한번 해보자라는 의견을 모아가지고 섬유공장 사장님이랑 협약을 해서 이 천을 이제 저희가 기부받았습니다. 저는 2019년부터 했습니다. 2019년 이제 1월부터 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저희 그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그 수업 들으러 왔어요. 수업 이제 그 캘리그라피 수업 들으러 왔는데 우연한 기회에 같이 봉사하자, 해보자 라고 권유해 주셔서 저는 원래 이제 그 고향으로 와서 봉사하면서 주민들이랑 같이 어울리면서 사는 모습을 꿈꿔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저의 그 생활 그 꿈이랑도 많이 맞는 것 같아서 즐겁게 봉사활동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주민자치 활동하면서 이제 제일 어려운 거는 일단 이제 처음에는 아주 즐겁게 했죠. 즐겁게 하고 마을을 위한 활동, 그 다음에 또 사업이 꾸려지면 그거에 대한 이제 계획도 세우고 또 실행도 하고 또 네, 평가도 하고 이제 이런 과정이 굉장히 이제 즐거웠습니다. 우리가 이제 조금만 시간 내서 한다면 마을이 또 밝고 행복해지는 마을로 된다 그래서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했고요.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그건 이제 뭐냐면은 다들 우리가 이제 봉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다 느껴지는 일이지만 이제 수익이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진짜 무급으로 와서 이제 봉사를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이제 수익이 좀 내가 일한 만큼의 수익이 들어간다 그러면 얼마나 진짜 더 200% 즐거운 마음으로 봉사를 하지 않을까라는 이제 마음은 항상 이제 갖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그 마음은 나중에 이제 추후 이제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조합, 협동조합 식으로 이제 진행하는 거는 아마 이제 중요한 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추후 협동조합 설립까지 갈 수 있는 방안을 지금 계속적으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이제 시골에 고향으로 왔어요. 시골은 이제 연마을 신북이지만 어쨌든 같은 마을이잖아요. 그래서 고향으로 와서 젊었을 때 이제 열심히 살았지만 이제 노후에는 좀 지역 주민하고 같이 어우르면서 지역에 또 같이 봉사할 일 있으면은 재능도 기부하고 네, 이런 식으로 살고 싶었던 로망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의 지금 과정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원하던 삶을 지금 영중면에 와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하고 같이 어우르면서 제가 조금 시간 내서 노력을 한다면 이 마을이 조금 더 살기 좋은 마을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같이 살아가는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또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 우리 영중면에 와서 살았을 때 또 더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네, 이런 마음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영중면 주민자치회는 일반 조합이나 법인이랑은 다르게 우리 영중면을 위한 사업이 이제 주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중면 주민들의 단체고요. 또 영중면이 이제 잘 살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를 만들기 위한 아이디어를 모으고 또 사업을 집행하는 것이 저희 영중면 주민자치회의 이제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는 영중면이 또 잘 사는 마을이 되면 또 포천시 전체가 또 행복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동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영중면 주민자치회 활동을 하면서 많이 이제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마을을 위한 이런 마을 활동이 굉장히 의미가 있고 또 행복한 일이라는 것을 이제 느꼈습니다. 개인적인 소망은 우리 이제 남편이랑 지금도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이 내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시기다. 너무 이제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은 나의 인생의 황금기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의미 있고 또 매일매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희망, 바람은 그냥 오늘처럼만 살자. 네, 오늘처럼만 살자. 이게 이제 개인적인 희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글쎄요, 뭐 고민 안 하고 저는 우리 남편 <laughs> 이무순 씨에게 고마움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리 남편, 자기야, 같이 시골에 와줘서 고맙고, 또 내가 지역에서 활동하는 거 또 적극적으로 응원해주고 잘한다고 칭찬해주고 힘이 돼줘서 항상 고마워. 내가 더 잘할게. 화이팅! 사랑해. <laughs>